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우리가 감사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깊이 뜻이 있는 그런 감사가 있습니다. 성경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 감사가 바로 십자가를 향한 그 감사입니다. 십자가를 향한 감사입니다. 고린도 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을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은혜, 은혜, 은혜는 뭐 나에게 도와주는 것, 보호해 주는 것, 구해 주는 것 다 은혜가 되겠지요. 최고의 은혜는 구원입니다. 구원. 그 구원의 역사가 무엇이냐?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뒤집어 쓰시고 그 죄를 해결해 주신 분이기 때문에 최고의 은혜입니다. 하늘에는 죄가 없은, 없는 곳이죠. 하늘에는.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안 그랬습니까? 죄가 없으신 분이 죄가 있다, 그죠? 죄가 없으신 분이 죄가 있다. 말이 좀 모순되는 것 같아요. 하늘에 계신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라요. 하나님도 죄가 없는 분이라요. 성령님도 죄가 없는 분이라요. 하늘에 계셨던 예수님이 곧 그분은 하나님 아니십니까? 예수님이 그 사 차원, 오 차원 세계에 계셨던 예수님이 삼 차원 세계, 인간의 세상으로 오셨을 때에 그분은 뭡니까? 죄인인 거라요. 삼 차원 세계로 오신 그분은 죄인이라요. 왜 죄인입니까? 죄를 전혀 모르다가 삼 차원 이 땅에 인간 세상에 오니 죄인이 되어버렸어요.
죄인이 되었기 때문에 범죄한 영혼은 죽으리라 그랬거든. 범죄한 영혼은 죽으리라. 반드시 죽는다 이거죠. 죄를 지으면 죽는데 예수님이 죄인이 되어버렸어요. 그래 예수님은 어떻게 죽어야 되는 거라요. 예수님은 마땅히 죽어야 하는 거, 마땅히 죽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왜? 죄인이 되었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고로 범죄한 인간은 죽으리라 했기 때문에 모든 인간 다 죽습니다. 와 똑같이 예수님도 이제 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 인간은 아니지만 죽습니다. 그래 인간은 어떻게 인간의 몸이 되었지요. 예수님도 죄인, 죄의 인간이기 때문에, 죄의 몸이기 때문에, 예수는 인간이라 해서 죄송합니다. 죄의 몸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반드시 죽는 것이 필연적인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이기 때문에 사랑을 주시려고 이 땅에는 모든 인간들이 범죄한 인간은 죽으리라, 반드시 죽는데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하나님은 살리는 것이 사랑이거든요. 죽는 사람을 살리는 것이, 지옥 갈 죽을, 죽을 사람을 살리는 것이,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지옥 갈 사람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땅에 삼 차원 세계로 인간 세계에 보냈기 때문에 역시 예수님도 죄, 죄의 몸이 되기 때문에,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죄의 몸이 된 예수를 죽여야 하고 살려야 하거든요. 죄를 가진 예수님을 죽여야 하고 살려야 되는 거라요. 예수님은 죄인 자체는 죄인, 죄가 없지요. 그러나 인간의 죄가 그, 그 예수님 어깨에 얹혀 있는 거라요. 그래 예수님 반드시 죽는 거라요. 십자가에 죽는 것은 반드시 당연한 일입니다. 왜? 죄가 있기 때문에. 누구 죄입니까? 이 우주, 이 지구상의 모든 인간의 죄입니다. 지구상의 모든 인간의 죄가 예수님 어깨에 뒤집어 씌워졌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인간을 살리기 위해서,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냈어. 예수님에게 죄를 뒤집어 씌웠어. 예수님을 죄값을 치르게 만들었어. 또 살려주는 거라요. 부활이죠. 사흘 만에 부활했다. 하나님은 아들을 죽이려고 이 땅에 보냈습니다. 죽이려고.
죄를 뒤집어신 예수님은 처참하게 십자가 형틀에서 못이 박혀 죽었습니다. 그 육신의 몸을 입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 누가 보고 있습니까? 유대민들이 봤지요. 로마인이 보았지요. 하나님이 그 모습을 누구보다도 가장 관심 있게 하나님 자신 몸이기 때문에, 하나님 자신이기 때문에, 하나님 본인이, 본인 컴 죄송합니다. 하나님이 못이 박혔는 거라요. 얼마나 아프셨을까? 우리 복음성가 있죠. 얼마나 아프셨나요? 그 못 박히는 순간에 얼마나 아프셨나요? 독생자 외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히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나? 얼마나 아프셨겠습니까? 못 박히신 사랑하는 내 아들이 못 박히는데 얼마나 아프셨나? 얼마나 아프셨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 은혜를 우리는 감사하고 또 감사해야 돼요. 주 은혜 놀라워라. 그 은혜를 감사하는 거라요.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한 거라요. 늘 울어도, 일평생 울어도 이 은혜를 다 갚지 못하는 그 감사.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이 몸 밖에 드릴 것, 이 몸 밖에 드릴 것 없어요. 늘 울어도 그 은혜를 갚을 길이 없어요. 천추에 늘 울어도 날마다 울어도 우리는 그 은혜를 갚을 길이 없어요. 이 몸 바쳐 드리리다. 이 몸 바쳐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순교하는 사람이 안 나옵니까? 십이사도가 다 이 몸 바쳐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히고 돌로 침당하고 가죽이 벗겨지고 그런 고생 이 몸 바쳐 늘 울어도 갚을 길이 없네. 이 몸 바쳐 주님 앞에 그 은혜를, 그게 감사의 보답입니다. 감사의 보답입니다. 그 콜로세움 경기장 밑에 바로 그 무덤 속에 있던 그 우리 선배들, 바로 그분들이 이 몸 바쳐서 감사의 표시했던 분입니다. 그 예수님이, 그 하나님이 얼마나 아프셨던가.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의 경륜의 사랑의 하나님은 살려내는 거라요. 그대로 둘 수 없다. 삼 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첫 열매요. 우리는 그 다음의 열매라. 우리도 또 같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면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 믿으면 우리도 부활하는 거라요. 두 번째 열매로 예수님 두, 다음으로 두 번째 열매로 다시 우리도 부활하는 거예요. 부활의 소망, 부활의 희망, 부활의 미래, 부활의 기쁨, 부활의 행복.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모든 세계 성도들은 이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의 찬양은 최고의 찬양, 최고의 감사의 찬양은 무엇입니까? 이거 아닙니까? 그 은혜 놀라워라. 눌러도 갚지 없네. 이 몸 바쳐 주님 앞에. 그래서 우리 성찬식 할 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얼마나 아프셨던가. 하나님이 십자가에 외아들을 못 박을 때에 얼마나 아프셨던가. 얼마나 얼마나 아프셨던가. 예레미야는 이렇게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백성들이 범죄를 했기 때문에 채찍을 댈 때 내 창자가 들끓는다. 얼마나 우리가 범죄하면은, 예수 믿는 사람이 범죄하면은, 기독인이 범죄하면은, 죄를 지으면은, 우상을 섬기면은, 적그리스도와 손잡고 있으면 하나님의 창자가 들끓 때릴 때에 지금 대한민국을 보시는 하나님의 창자가 들끓고 있을 것입니다. 때리긴 때려야 되는데 너무 사랑스러운 내 백성이고 사랑스러운 내 새끼인데 때리긴 때려야 돼요. 버릇을 고치기 위해서. 하나님의 창자는 지금 들끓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는 성도는 그거 몰라요. 그냥 잘 되겠지. 하나님 우리를 벌 안 주신다. 구약의 역사에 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들이. 하나님 벌 안 주신다. 뭐 이렇게 해가 내일 아침에 또 뜨고 저녁에 빠지고 모레 또 뜨고 또 하늘에 비추고 농사 짓고 공장은 돌아가고 먹고 산다. 조금 시끄러운 건 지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 하나님이 세계교회도 중요하지만 대한민국 교회를 보시고 창자가 들끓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는 오히려 그거 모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창자가 들끓는지 평안하신지 기쁜지. 대한민국 또는 기독신자들이 선교를 하고 정말 그 은혜에 놀라워 눈물로 갚을 길이 없어서 잇몸 받침하면서 예배드리고 선교하고 전도하고 할 때는 하나님이 기뻤겠죠. 하나님은 우리 성도를 보고 너무 사랑스럽다 그랬어요. 예언서에 다 나옵니다. 구약에. 너무 사랑스럽다. 손에 얹으면 터질까 봐 꽉 쥐지도 못하시다. 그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할아버지가 애기, 갓난 애기 손주를 보고 만지면 터질까 싶어서 사랑스러워. 그와 똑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손에 담으시고 터질까 싶어가 어떻게 보면 상처날까 싶어서 애지중지합니다. 그런데 이놈이 커가면서 죄를 지어내는 거라요. 그렇죠. 때리긴 때려야 되는데, 예. 회초리가 때리고 몽둥이가 큰 놈 몽둥이가 때려야 되는데 너무 사랑하는 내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창자부터 너무 끌어요. 창자가 다 들끓는다. 바벨론 포로 잡혀갈 때 하나님 마음이 그랬습니다. 내 창자가 들끓고 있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 아니냐. 대한민국 기독신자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 아니냐. 내 창자가 들끓는다. 그래서 칩니다. 왜? 사랑의 매를. 사랑의 매를. 하나님은 사랑의 매지만 우리는 죽음의 매, 죽음의 매와 비슷한 거. 너무 고통스러운 매. 지금 고통스러운 우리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매를 아직 때리지 않았어요. 때리려고 저거 회초리가 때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아프셨나. 그 은혜 중에 최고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찬식을 합니다. 자주 하면 좋아요. 떡과 포도주를 마실 때에, 성찬 예식 할 때에 그 은혜를 또 우리는 감사하는 거라요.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에서 흘린 주의 보혈, 죄가 없으신 그 사 차원, 오 차원 세계에 계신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죄의 몸을, 죄의 몸이 되었어요. 사람을 따지면 죄인이 되었어요. 죄는 한 번 범죄한 인간은 죽으리라. 반드시 범죄는 죽는다. 근데 예수님이 죄를 뒤집어 썼기 때문에 죽는 것이 하나님의 경륜의 공식이거든요. 죽어야 돼요. 그랬죠. 예수님이 기도 안 했습니까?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길 가실 수 없습니까? 옮겨 주시옵소서. 너무 고통스럽대요. 그러나 아버지 뜻대로, 아버지 뜻이 뭡니까? 십자가에 못 박는 거거든요. 또 삼 일 만에 살아나는 거거든요. 대한민국을 향한 아버지의 뜻은 회초리 치는 겁니다. 지금 맞아야 돼요. 대한민국 맞아야 돼요. 맞을 짓을 수십 년 동안 해왔어요. 피가 흐르도록 이제 시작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피를 흘려야 됩니다. 더 많은 눈물을 흘려야 될 때가 아직 앞으로 다음 달 괜찮겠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내년에 괜찮게 더 어렵게 됩니다. 더 피를 흘리고 더 눈물을 흘릴 때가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너 요즘 추세로 보니 아닌 거라요. 썩고 되재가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십자가에서 흘린 보혈을 생각하고 그 보혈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피와 물. 왜? 날 살려고. 골고다 언덕의 피와 물은 나를 살려고 흘렸습니다. 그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아프셨나 그것도 있어야 되고, 성찬예식 때 떡을 먹고 포도즙을 마실 때에 얼마나 아프셨나, 눈물로 다 갚지 못하네 하면서 그 잔과 떡과 잔을 마시면서, 또 예수님이 그렇게 아니하셨더라면 나는 유황불이 펄펄 끓는 소돔 고모라성의 옹기점 연기 같은 유황불이 끓는 그런 지옥으로 가야 되는데에 하나님이 사랑으로서 나를 이렇게 건져주시니 너무나 감사한 것이 성찬 예식입니다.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을 얼마나 아프셨나 생각을 해야 되고, 나는 그 은혜를 받았으니 얼마나 감사나.
예수님이 성찬식 맞아 감람산으로 가시면서 참여하며 갔다. 그게 그겁니다. 성찬. 성찬은 두 가지들 다 깊이 우리 속에 새겨야 됩니다. 뼛속 깊이 새겨야 됩니다. 십자가에 하나님 얼마나 아프셨나. 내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시는 것이 내게 얼마나 은혜가 얼마나 축복인가. 또 하나 플러스 내가 천국에 있다. 천국에 이미 천국을 내가 소지했다는 것, 천국을 내가 소유했다는 그 감사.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천국, 바울이 고백했습니다. 바울은 직접 가보았기 때문에 천국을, 그 천국을 바울이 간증한 대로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인간의 말로 가히 말을 표현할 수 없는 그 천국을 본 것은 그 내 집에 있는 거라요. 이미 우리는 조금 더 기다리면 돼요. 고생이 되든 잘 살든 간에 조금 기다리면 그곳에 가게 돼 있는데, 예. 그곳에 가기 전까지 이 땅에서는 성찬 예식의 복을 받아야 됩니다. 성찬 예식의 복. 우리가 성찬 예식 할 때에 담임 목사님이 집례하는 목사님이 안 그럽니까? 세례 받은 사람은 손 들어 보십시오. 세례 받은 사람이 잔을 못 받은 사람 손 들어 보세요. 세례 받은 사람을 따집니다. 세례 받았다니 말은 바로 구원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구원의 복을 받은 사람을 말합니다. 구원의, 구원을 복을 받지 못하고 구원의 확신 없는 사람은 그 떡과 포도주를 받을 자격이 안 됩니다. 하나님 아들이 아니기 때문에 너 먹지 마. 내 자식 아닌데. 하나님 그렇게 합니다. 너 먹지 마. 내 자식 아니기 때문에 너는 줄 수 없다. 다른 말하면 너 오지 마. 지옥 가라. 천국은 내 자식만이 들어오는 것이다. 구원의 확신을 가진 자가 바로 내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여 구원받은 사람이 펄펄 끓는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들어가는 거라요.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그런 자격증을 내가 소유한 사람이 잔을 마시는 거라요. 잔을 마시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찬양합니다. 내가 천국 가는 이 땅에서 연습이라 연습, 내가 간다는 확정, 확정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천국의 새 생명 얻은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입주할 당당한 자격을 얻은 사람으로서 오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피 흘린 얼마나 아프셨나 그것을 생각하면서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성찬 예식의 예배 아닙니까?
우리는 십자가를, 그런 십자가를 찬양합니다. 그런 십자가. 그 십자가를 찬양할 줄 모르는 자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십자가를 찬양 못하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입니다. 분명히. 이 시간에 그런 복을 받지 못한 사람은 제 기도를 따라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성찬 예식에 하늘의 새 예루살렘에 우리의 궁궐 집을 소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이 시간입니다. 구원을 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성찬 예식에 교회가 참석하세요. 떡을 먹고 포도즙 잔을 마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천국의 새 예루살렘에 낙원으로부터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복을 받은 너무나 감사합니다. 땅의 것이 뭐 귀합니까? 하나도 귀한 거 없습니다. 다 내가 떠날 때는 발로 다 차버리고 밟아버리고 털어버리고 태워버리고 나는 갈 건데, 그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 이 땅에 있으면서 미리 뭡니까? 예행 연습합니다. 천국에 살 것을 예행 연습. 떡과 잔을 마시면서 천국에 들어가는 예행 연습, 확정적인 연습을 하는 것이 성찬 예식의 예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땅에 남은 과제가 뭡니까? 법을 지키며 살아야지. 법을 지키며 상급의 관계입니다. 이건 상급의. 일 등상을 받느냐, 오 등상을 받느냐, 백 등상을 받느냐, 상급의 관계가 뭡니까? 말씀, 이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내가 읽고 지키느냐, 이건 상급의 관계됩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말씀에 따라 행하는 것이 상급, 전도, 선교 다 목회, 뭐 설교 다 포함해 다 상급입니다. 이 상급의 관계이기 때문에 좋은 우등상을 받으려고 하면, 객원상을 받으려고 하면, 표창장을 받으려고 하시면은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열심으로 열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 하나님의 이 말씀을 읽고 읽고 행하고 지키고 기도하고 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 신앙생활이거든요. 예수 믿지 않은 사람, 구원의 확신 없는 사람, 제 기도를 이 시간에 따라하십시오. 잠깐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눈을 감으십시오. 제, 제가 말한 말이 단어 하나 따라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나는 예수를 모르는 죄인이었습니다. 예수 모르는 죄 때문에 지옥 가는 것도 몰랐습니다. 하나님 모르는 것이 죄인 줄도 몰랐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구세주로, 나의 주인으로 내 마음에 모십니다. 내 마음에 영접합니다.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남은 생애를 하나님께서 내 걸음걸음마다 복을 주시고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나를 다스려 주시고 복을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거짓말한 거는 심판대 앞에 가면 표현합니다. 거기서 불합격하면 지옥 갑니다. 그러나 거짓말하지 않고 양심의 마음으로 확실하게 내가 믿고 기도를 따라 했다면 그 사람은 볼 것 없이 천국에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자격을 받았습니다. 자격을 받은 사람은 교회에 나가서 출석하시고 거기에 목사님의 지도를 받으시고 성경책을 사서 읽으시면서 신앙생활 바르게 하면서 늘 나는 천국에 내 집을 사놨다 자랑하세요. 청와대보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사는 집보다 더 좋은 청와 백악관보다 더 좋은 집을 천국에 내가 새 예루살렘에 사놓았다. 소유권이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천국의 시민권을 가진 여러분입니다. 오늘 이 복을 받은 사람이 되기, 복을 사람은 천국의 시민권이 있습니다. 제가 축복할 필요 이미 받았는데요. 이 방송을 보시고 들으시는 모든 여러분들이요, 바로 성찬의 복을, 성찬의 은혜를, 성찬의 찬양으로 신앙생활이 확신과 능력과 기쁨으로 살아야 안 되겠습니까? 늘 이상철 방송 유튜브를 통하여 들으면서 이런 말 메시지를 가끔 전하겠습니다. 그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은혜와 새로운 능력과 새로운 행복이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